안녕하세요. 아, 법무부 외국인 비자 아, 관련하여 이제 대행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아, 출입국 외국인 행정사무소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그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E 칠십사 비자, 아, 숙련 외국인 기능인력 점수 비자, 비자라고도 하죠. 이제 국내에 오 년 이상 체류하고 있는 E nine, E ten, H two 비자를 가진 외국인 노동자, 근로자분들을 대상으로 음, 숙련된 외국인 분들을 이제 각 쿼터별로 선발을 하는 그런 과정에 있는데, 이것이 이번 이번 이 분기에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최종 결과가 나와가지고 공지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에 이 분기 최종 합격 점수는 십칠 점입니다. 이제 상당히 높은 점수인데 지난번보다는 이 점 정도 낮아진 것 같고요. 네, 관련해서 제가 뭐 결과를 자료를 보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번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예, 숙련 기능 인력 E 칠십사 비자 정기 선발 결과 알림이고요. 말씀드린 것처럼 최종 합격 점수가 육십칠 점, 칠십 명 선발했습니다. 동점자 같은 경우에는 법 위반, 뭐 음주운전, 폭행, 절도 등 국내법 위반 사실이 없고 케이아이아이피 오 단계 또는 토픽 오 급 이상, 아, 그리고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구일 이전 입국 외국인 중 비자기간 만료가 임박한 자가 이제 동점자 중에서 아, 선발, 우선 선발 기준이 됐다, 이 내용이고요. 일단은 이번에 이제 앞으로 보여드릴 선발자 명단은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성명의 일부만 공개를 하고 임금, 학력, 경력 등 관련 서류에 대해서 보완을 이제 관할 출입국 사무소에서 요구할 수 있고요. 음, 만약 그 심사 시 결격 사유가 확인이 되면 이제 선발이 취-, 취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여기서 나오는 이 선발자가 이제 최종 합격은 아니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. 어, 여기서 이제 제외된 신청자는 안타깝게도 비자 변경 신청이 불허가 된 것이고요. 다시 한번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. 이번에 보면 여기 네팔 외국인 분들이 참 많이 선발이 되셨죠. 저도 지금 네팔 외국인 분 두 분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번에 신청한 건 아니었고요. 네팔 외국인 분들, 그리고 이번에 그 미얀마 지원 비자 관련해서 이제 미얀마 국적 외국인 분들, 그리고 방글라데시 외국인 분들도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방글라데시 외국인 분들 대화를 해보니까 정말 똑똑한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 베트남도 꽤 이제 언제나 그렇듯 많고요. 그리고 스리랑카, 아, 우즈베키스탄, 인도네시아, 캄보디아, 이제 중국 한 분 계시네요. 키르기즈스탄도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건이 있고, 태국 두 분, 파키스탄, 필리핀 한 분, 이렇게 아, 지금 선발이 되었습니다. 합격하신 외국인 근로자분들은 축하드리고요. 최근 그 계절근로 외국인 비자와 관련해서 E nine 외국인들도 신청이 가능하고, 추후에 육 개월 이상 근로를 했을 경우 E seven four 비자 가산점도 부여가 되는 만큼 지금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출입국이 제한되고 있는 상태에서 E seven four 비자 여전히 경쟁률이 아주 치열해지고 있고요. 관련해서 육십구 점이 뭐 육십칠 점이 안 되더라도 수시 선발 기준에 부합을 하면 외국인 선원이라든지 다른 분들도 저희가 얼마 전에 지금 두 분 다 허가를 받았는데요. 어, 이제 다른 주무부처에 고용 추천서를 그런 경우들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그 순천, 여수, 광양, 목포, 나주, 광주까지 외국인 노동자분들 아, 비자 연장이나 변경 관련해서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면 전문적으로 비자 이제 연장 및 변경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아, 저희 사무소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아는 범위에서 최대한 성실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혼자서 포기하지 마시고 불법 체류를 되면 안 되니까요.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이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